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유턴입니다. 유턴은 할 수 있는 구간에서만 하셔야 해요. 도로에 미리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표지판이나 도로에 유턴 표시가 되어 있는지 그것을 꼭 확인해 주시고 유턴을 해주시면 됩니다. 유턴은 보통 중앙선 흰색 점선에서 돌고 핸들은 백팔십 도 정도 돌아갑니다. 종류로는 상시 유턴과 좌회전시, 직좌회전시 이렇게 있는데요. 상시 유턴은 말 그대로 아무 때나 가능하다는 거예요. 초록불이든 적색이든 좌회전이든 직좌회전 모두 가능합니다. 유턴 시 진입할 땐 핸들은 빨리 돌리고 들어왔을 땐 악셀을 서서히 밟고 핸들을 천천히 풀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가면서 핸들을 돌리는 방법, 또 하나는 멈춰서 유턴하는 방법이에요. 내가 이 차선으로 가든 삼 차선으로 가든 정답은 없어요. 원하는 차선으로 진입하기 위해선 핸들에서 언제 손을 떼고 언제 핸들에서 손을 잡아주느냐에 따라 원하는 차선으로 선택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신호가 녹색이고 표지판이 상시 유턴으로 되어 있네요. 반대편 차가 오지 않을 땐 가면서 속도를 줄여주시고 핸들을 돌려주시면 되는데, 이때 핸들을 너무 빨리 돌리거나 늦게 풀게 되면 다른 차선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속도에 맞게 수평이 되기 전에 풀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상시 유턴이고 녹색불이죠.
잠시 후
차가 오지 않는다면 속도는 천천히 줄여주시고 수평이 되기 전에 핸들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속도에 맞게 핸들을 돌려주시면 되는데 수평이 되기 전에 핸들 원위치. 이번 유턴은 직좌회전이에요. 녹색불이 들어왔죠?
앞에 검은 차량이 지금 좌회전을 했는데 요건 비보호 좌회전이라 좌회전이 가능합니다. 근데 저희는 직좌회전 시 유턴이죠. 직좌회전이 바뀔 때까지 멈췄다가 신호가 떨어지게 되면 유턴을 해주시면 됩니다. 정차 시 미리 핸들을 꺾어 놓지 마시고 신호가 바뀌면 그때 꺾고 유턴을 해주시면 됩니다. 브레이크 떼고 핸들 돌리고 수평이 되기 전에 핸들 원위치. 이렇게 유턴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신호에 맞게 유턴해 주시고 반대편 차량이 오는지도 꼭 확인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유턴은 흰색 점선 구간에서만 가능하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